안녕하세요. 저희는 부모와 아이 모두의 행복을 위한 교구 대여 애플리케이션 나랑노랑을 만든 미코드입니다. 네, 저희 먼저 개발 배경, 앱 소개 및 구성, 수익 창출 방안, 기대 효과 및 차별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개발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찾아본 뉴스나 기사들을 봤을 때 또한 찾은 논문에서는 자존감 낮은 아동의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맞벌이 부부가 증가함에 따라 아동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어려워하는 부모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부모의 정보 부족으로 인해 부모들은 아동의 발달 단계에 따른 적절한 자극과 놀이를 파악하고 그에 대한 적절한 자극을 주기가 어렵다는 것을 호소하였습니다. 또한 no kids zone의 증가로 인해 아동들이 갈 수 있는 곳에 제한이 생기므로 놀이 교육 공간의 부족을 초래한다고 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현 사회와 가정의 실태 및 문제점을 발견하였고 이를 보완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한 문제점 해결 방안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모의 시간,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아동에게 필요한 놀이와 장난감을 찾고 구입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문가가 고안한 다양한 놀잇감들로 인해 정서, 인지, 언어 발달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놀이별 적절한 부모와의 상호작용 틀과 지침을 제공함으로써 아동에게 적절한 자극을 주고 아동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아동의 연령과 성별 그리고 가정의 형태에 따라 적절한 놀이와 장난감들을 개별화하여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저희 앱 소개 및 구성입니다. 저희의 애플리케이션 이름은 나랑 노랑으로 정하였고요. 이 애플리케이션 이름의 뜻은 부모와 함께 교구를 사용하여 나랑 놀아 같이 놀자는 뜻으로 정하였습니다. 또한 노랑색은 아동의 정서 발달에 도움을 주는 색깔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뜻을 담아 이름을 정하였습니다. 저희 앱 소개 및 구성입니다. 처음에 애플리케이션 첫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로 부모와 교사, 사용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부모는 아동의 연령과 그에 따른 가정의 형태에 따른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교사는 자신의 반을 위해서 다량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옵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구성해본 앱 구성입니다. 놀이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미술, 음악, 체육, 독서, 기타 등의 카테고리가 있고 부모나 교사 등 사용자들은 이에 따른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이달의 베스트라고 온라인 쇼핑 많이 해보셨죠? 거기에서도 뭐 이달의 뭐 베스트 제품, 뭐 베스트셀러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그것처럼 부모들이 아이들을 위한 놀이나 교구들을 찾는데 시간을 많이 쓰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추천 목록도 만드는 옵션을 제공하여 줍니다. 또한 그리고 아동의 그러한 개별화를 위해서 맞춤형 놀이와 교구들을 저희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제공해 줍니다. 또한 부모나 교사가 그러한 원하는 제품을 선택하면 구매할 수도 있고 대여할 수도 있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구매하고 대여할 수도 있고 또한 연간 회원권을 사용하여 그것을 결제하면 10% 할인된다는 가격으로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저희의 수익 창출 방안입니다. 주 수익원과 부수익원으로 나뉘는데 먼저 연회비와 판매 수익을 통하여서 수익을 얻습니다. 연회비는 앱 사용 대상자들이 연간 회원권을 구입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이에 따른 그 미리 설정한 아동의 연령과 가정 형태를 파악하여 그에 따른 놀이와 교구들을 매달 집으로 배송해 주는 것으로 잡았습니다. 또한 판매 수익은 연간 회원권을 구입하지 않아도 사용자는 아동에게 맞는 원하는 교구를 구입하고 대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또한 부수익원인 광고는 장난감과 아동 생필품에 관련된 제품들을 광고해주고 수익을 얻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기대효과 및 차별성입니다. 먼저 기대효과는 첫 번째로 부모와의 친밀도 애착관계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또한 장난감을 매번 사는 비용을 절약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아동의 연령과 가정 형태에 따른 개별화된 놀이를 추천해 줌으로써 아동 발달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놀이를 통하여 아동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으며 놀이를 생각하지 않아도 돼서 부모의 부담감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별성입니다. 기존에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이 없었으며 각 아동을 위한 개별화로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장난감과 교구들을 한 달에 한 번씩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저희들의 기대 효과와 차별성으로 앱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인 부모와 그리고 아동들의 모든 만족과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